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2019년 10월 25일 드디어 애플워치 시리즈5가 국내에 출시됩니다. 애플워치 시리즈5에서는 더 다양한 모델들이 추가되어서 선택이 더 어려워졌는데요. 어떤 모델을 구매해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애플워치 시리즈5의 모델별 차이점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워치 시리즈5는 모델로 구분하면 총 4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애플워치 시리즈5 기본 제품으로 케이스의 재질에 따라 알루미늄 케이스와 스테인리스 스틸로 나누어집니다. 알루미늄 케이스는 스페이스 그레이, 실버, 골드 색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케이스는 액정이 충격엔 강하지만 기스엔 약한 아이온X 강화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모델은 스포츠 활동이 많으신 분들, 좀 더 부담없는 가격으로 애플워치를 써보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는 실버, 스페이스 블랙, 골드 스테인리스 스틸 3가지 색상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의 액정은 기스에는 강하지만 충격엔 약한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되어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은 알루미늄보다 무겁지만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모델입니다. 두 번째는 애플워치 나이키 모델입니다. 나이키 모델은 애플과 나이키가 콜라보한 제품으로서 애플워치 시리즈5 알루미늄 케이스 모델과 완전히 동일하지만 세 가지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케이스 색상을 스페이스 그레이와 실버 알루미늄 케이스 두 가지에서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반 밴드가 아닌 나이키 스포츠 루프와 나이키 스포츠 밴드가 들어있지만 약간의 디자인 차이만 있고 별도 구매가 가능한 밴드입니다. 나이키 전용 페이스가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기본 제공되는 페이스는 모든 모델에서 동일하지만 나이키 모델에는 전용 페이스가 추가로 더 들어있어서 훨씬 더 다양한 워치 페이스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밴드는 추가로 구매할 수 있지만 페이스는 구매할 수 없고 모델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골드 색상이 아닌 알루미늄 케이스 모델을 구매하시고자 한다면 꼭 나이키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이번 워치5에서 새롭게 추가된 나이키 전용 페이스가 상당히 매력적이고 나이키 모델과 일반 알루미늄 모델의 가격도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애플워치 에르메스 모델입니다. 애플과 에르메스와의 콜라보로 태어난 애플워치 에르메스는 애플워치의 매력을 100배 높여주는 마법과 같은 콜라보라고 생각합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4까지는 에르메스 모델에서 실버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만 있었지만 이번 5에서는 스페이스 블랙 스테인리스 스틸 컬러가 추가되었습니다. 칠흑 같은 all black 컬러의 에르메스 모델이 에르메스 모델 선택을 더욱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에르메스 모델은 애플워치 시리즈5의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 모델과 동일하지만 5가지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케이스 색상이 스페이스 블랙과 실버 스테인리스 두 가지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르메스 가죽 밴드를 선택하여 구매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에르메스 실리콘 밴드가 한 개 더 포함되어 있습니다. 실버 색상에는 오렌지 에르메스 스포츠 밴드, 스페이스 블랙 색상에는 블랙 에르메스 스포츠 밴드가 포함되어 있고 이 제품은 따로 판매하지 않습니다. 에르메스 모델은 기본 AS 기간이 2년입니다. 에르메스 전용 페이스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에르메스를 구매하시는 이유가 바로 에르메스 전용 페이스 때문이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에르메스 전용 페이스가 훌륭하기 때문인데요. 애플워치 기본 페이스에 추가로 에르메스 전용 페이스들을 사용할 수 있고 이번에 새로 추가된 스페이스 블랙 에르메스에는 또 하나 더 추가된 느와르 페이스라는 블랙 페이스를 더 제공합니다. 실버 에르메스 모델에도 좀 넣어줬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역시나 애플은 여기에도 차별을 두었습니다. 네 번째는 애플워치 에디션 모델입니다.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5 에디션 모델은 시리즈4에서 사라졌던 세라믹 모델이 다시 돌아왔고 추가로 티타늄 모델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티타늄 모델은 실버 티타늄과 스페이스 블랙 티타늄으로 두 가지 중 색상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티타늄은 스테인리스 스틸에 비해 훨씬 가벼우면서도 티타늄이 주는 재질 특유의 멋스러움이 드러나는 모델입니다. 세라믹 모델은 화이트 색상으로 순백의 화이트가 주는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모델입니다. 에디션 모델 제품에도 별도의 추가 스포츠 밴드가 한 개씩 더 포함되어 있습니다. 애플워치의 모든 모델은 전부 동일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가장 저렴한 알루미늄부터 최고가의 에르메스 버전까지 모든 기능이 동일하지만 그 안에 한 가지 기능 차이가 있는데요. 바로 GPS와 cellular 모델로 나뉩니다. 차이점은 cellular 버전은 애플워치 단독으로도 전화와 문자, 스트리밍 기능까지도 모두 사용이 가능한 것이고 GPS 버전은 항상 아이폰이 함께 있을 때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GPS 버전이 아이폰을 두고 나오면 사용할 수 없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전화나 일부 기능에 있어서 사용을 못하는 것뿐이지 워치로서의 기본 기능과 GPS 등의 기능은 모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GPS 버전은 오직 알루미늄 케이스 모델에만 존재하고 나머지 모델은 전부 cellular 모델입니다. Cellular 기능이 필요 없으셔도 알루미늄이 아니면 비싸도 무조건 cellular 모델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Cellular 모델에서 cellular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별도의 통신 비용을 지불하면서 사용하셔야 하는데요. 꼭 가입하지 않으셔도 되기 때문에 cellular 모델을 구입하셔도 그냥 GPS 모델처럼 사용하시면 됩니다.
애플워치는 시리즈 3까지는 38mm와 42mm로 출시되었지만 시리즈 4부터 40mm와 44mm 밴드로 출시되었습니다. 어떤 사이즈를 구매하실지 고민이시라면 꼭 매장에서 착용해 보시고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평균적으로는 여성분은 40mm, 남성분은 44mm라고 할 수 있습니다. 40mm는 상당히 작아 보이고 귀엽지만 액정이 좀 작아 답답한 느낌이 들고 44mm는 또 상당히 커 보이지만 액정이 커서 시원시원한 느낌이 듭니다. 사진상으로 44mm 착용 사진만 보시면 상당히 커 보여서 방패 같다고 하시는데요. 실제 착용과 확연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꼭 직접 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밴드는 38mm와 40mm가 모두 호환이 되고 42mm와 44mm가 모두 호환되므로 사이즈만 맞춰서 고르시면 모든 애플워치 밴드가 호환이 가능합니다. 알루미늄을 구매하신다면 꼭 나이키 모델을 추천드리고요. 스테인리스 모델은 실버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밴드 색상 선택에 있어 훨씬 자유롭고 폴리싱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폴리싱을 하면 웬만한 기스는 모두 지울 수가 있고 광택도 되살아나기 때문에 기스에 신경 쓰지 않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르메스 모델은 시리즈 5에서 가장 고민이 되는 모델인데요. 시리즈 4까지는 실버 스테인리스 스틸만 있었기 때문에 아무 고민 없이 에르메스 모델을 선택하시면 되었지만 이번에는 스페이스 블랙 스테인리스 모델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블랙이 상당히 매력적이지만 폴리싱이 불가능하고 줄질에 있어 자유롭지 못한 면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스포츠 밴드도 에르메스의 상징 컬러인 오렌지 스포츠 밴드가 아닌 블랙 스포츠 밴드인 것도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오렌지 에르메스 스포츠 밴드는 에르메스 상징적인 컬러로 판매되지 않는 제품으로서 희소성의 가치가 있지만 블랙 스포츠 밴드는 에르메스의 상징 컬러도 아니고 판매도 되는 컬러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에르메스 로고가 박혀 있기는 하지만 말입니다. 따라서 에르메스 모델은 블랙이냐 실버냐 좀 더 신중하게 고민하시고 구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아직 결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애플워치 시리즈 5의 모델별 차이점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애플워치 구매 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델 선택이 고민이시라면 댓글 남겨주시면 함께 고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